보우건 연구소 오늘의 커스텀은 헤비 보우건 궁극의 날먹 시리즈 3탄 실드 관통 수냉탄입니다. 무기는 흉각 시우입니다. 이 커스텀은 실드의 강력한 생존력과 속성탄의 우주를 뚫는 데미지가 합쳐진 궁극의 커스텀입니다. 앞서서 관통 화염탄과 관통 빙결탄의 경우 실드 세팅하기에 딱 좋은 무기가 있었지만 관통 수냉탄 계열은 사실 좀 안습입니다. 다들 뭔가 하자를 하나씩 달고 있기 때문입니다. 현재 관통 수냉탄에서 사용할 수 있는 무기는 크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흉각시우, 맷뿌리 산수 당차포 플러스, 헤비 버스터 크랩 이렇게 말이죠. 각각의 무기들 스펙을 살펴보면 서로 간의 특징이 묘하게 다릅니다. 흉각시우는 스펙 자체가 뛰어나지만 역회심이라는 치명적인 단점과 일반 장식품이 아예 장착 불가능합니다. 맷뿌리의 경우 회심률은 있지만 장식품이 눈물이 나게 안 좋습니다. 헤비 버스터 크랩의 경우 이 두 개 사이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관통 수냉탄 자체를 보게 되면 흉각시우는 그냥저냥한 장전수와 아주 좋은 기본기를 지니고 있으며 수냉탄과 전격탄을 지원합니다. 맷뿌리는 장전수가 너무 적은 치명적인 단점을 지니고 있습니다. 헤비 버스터 크랩의 경우 장전수는 좋은데 수냉탄을 지원하지 않습니다. 서로 간의 장단점을 살펴보면 맷뿌리는 외견적으로 실드 관통 수냉탄으로 쓰기 좋아 보입니다. 하지만 장전수가 낮아도 너무 낮기 때문에 사실상 활용하기 어렵습니다. 헤비 버스터 크랩도 나쁘지는 않지만 수냉탄을 미지원하기에 탄이 부족할 시 마무리 세팅하기가 어렵습니다. 사실 워낙 힙스터스러운 커스텀이기에 주류 메이저 무기인 흉각시우를 안하고 싶었지만 다들 상태가 메롱메롱하여 안할 수가 없었습니다. 단점의 경우 역회심률이 붙어있는데 조건부 100% 회심률을 맞추기 어렵다는 것이죠. 그렇게 아예 생각을 바꾸어서 역회심만 안 나는 선에서 0% 세팅을 해줍니다. 슬롯이 부족하다고요? 그럼 스킬을 하나 타협보면 됩니다. 장전수가 낮다고요? 장전 확장을 한번 써봅시다. 장점의 경우 높은 공격력을 최대한 활용할 수 있게 혈기각성을 레벨2까지 올려주고 영격도 레벨3까지 올려줍니다. 그리고 다탄종을 지원하기에 수냉탄과 전격탄을 적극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봅시다. 자, 이렇게 해서 가드와 속성 공격을 세팅해봤습니다. 앞서 이야기한 화염과 빙결에 비해서 뭔가 나사가 빠진 것 같지만 연구 결과 이게 최선이었습니다. 하지만 물에 약한 몬스터를 상대하기에는 매우 충분한 세팅이기도 합니다. 1번 커스텀을 살펴보겠습니다. 이건 여러분들이 호석에서 복마혁명을 가지고 있다는 가정입니다. 일단 무기에서 회심률 10%를 끌어와줍니다. 그리고 방어구에서 분투와 슬롯을 최대한 확보해 주겠습니다. 프라이미널 방어구가 무려 3개가 들어가 있기에 혈기각성과 영격을 높게 세팅해 줄 수 있습니다. 만약 호석에 복마혁명이 없다고요? 바지를 명윤정갑 이레스 캐로스를 쓰시면 되기 때문입니다. 이 경우 혈기각성 레벨2를 쓸 수 없지만 사실상 크게 문제가 되진 않습니다. 스킬 목록도 한번 쭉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탄환 절약을 무조건 3렙으로 해주시고 장전 속도와 흔들림 억제를 조절해줍니다. 무기 특성상 딸랑 요렇게 1렙씩만 넣어주셔도 충분합니다. 그러고 나서 가드 관련된 기술을 채워줍니다. 아쉽게도 이번에는 튠업을 넣을 자리가 없습니다.
그래도 괜찮은 것이 우리가 상대할 몬스터 중에서 고령급수는 없기 때문에 충분합니다. 참고로 테오테스카토르를 잡고 싶다면 그냥 산탄 실드를 해주시고요. 발파루크를 잡고 싶다면 관통탄 실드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러고 나서 속성 관련된 기술들을 잘 챙겨줍시다. 회심률 세팅을 아예 하지 않았기 때문에 스킬에서 회심격 속성이나 약점 측효도 없습니다. 이후 공격, 어깨수라, 연격, 전화위복, 광용증과 같은 스킬들도 자리가 남는 대로 넣어줍시다. 마지막으로 장전수가 4발이기에 장전 확장 2렙을 MSG로 첨가해주시면 DPS에 커다란 도움이 됩니다. 강심은 안 넣어주셔도 됩니다. 없으면 없는 대로 또 쓰면 되니까요. 이렇게 하시면 조건부 회심률 20%가 나옵니다. 광용증 극복이 안 된 상황에서도 0% 회심률을 노릴 수 있습니다. 신속 교체는 crouching shot과 벌레온 철사 둔을 챙겨줍니다. 사부님과 접선을 데리고 밀렵을 가봅시다. 잡기 좋은 몬스터들은 총 5마리가 있습니다. 이 모든 애들의 경우 괴이렙, 레벨 300 기준으로 0분 침입이 가능합니다. 참고로 전투를 하실 때는 항상 수냉탄을 먼저 적극적으로 활용하셔야 됩니다. 복마혁명이 달아오르는데 시간이 걸리고 최대 데미지는 V를 파괴하고 난 뒤 혈기각성이 켜져야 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수냉탄으로 먼저 찜질을 하시고 이후에 관통 수냉탄으로 쌓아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자, 오늘도 밀렵을 해보러 한번 떠나봅시다. 오늘의 상대할 몬스터는 에스피나스 아종입니다. 이 몬스터가 수속성에 그렇게 약점은 아닌데 이게 괴이가 되고 나서는 이제 수속성의 약점인 그런 몬스터로 변하게 됩니다. 그래서 의외로 수속성 탄으로 사용하기가 참 좋습니다. 자, 물약도 먹고 버핑도 하고요. 그리고 전격탄으로 바꿔서 발색벌레를 이렇게 전개속성으로 바꿔주면은 나중에 이제 기절을 한번 더 할 수가 있습니다. 뿅 한번 먹여주고요. 이제 앞에다가 깔아줍니다. 약점은 먼저 다리입니다. 네, 괴이가 되기 전에는 다리만 노려주세요. 이 두 발로 서 있는 이런 몬스터들이 다리가 굉장히 약합니다. 하체가 약해가지고서 다리만 노려주면은 계속해서 경직을 걸어줄 수가 있습니다. 함정 깔아주시고요. 그리고 넘어질 곳으로 살 가가지고서 역시 다리만 노려줍니다. 이렇게 했을 때 네, crouching shot으로 때리면은 조금 더 때릴 수 있겠죠? 벌써 경직 한번 걸렸죠? 네, 요게 아까 전에 발색벌레 깔아놓은 그 효과라고 보시면 됩니다. 계속해서 다리를 노려주다가 이제 crouching shot cool time 차면은 다시 한번 또 때려주고요. 자, 이제 몬스터가 열이 받아가고 이제 게이와 상태가 됩니다. 요럴 때 바로 관통 수냉탄으로 탄을 바꿔주셔가지고서 앞에 부분에 머리를 이제 뚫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데미지가 꽤 잘 나옵니다. 자, 이런 거 막아버리면 되죠. 브레스 문제가 될 게 하나도 없습니다. 이제 앞으로 달려올 텐데, 네, 함정에 걸렸고, 이 상황에서 벌레원 철사 둔 깔아주고 머리를 계속해서 노려줍니다. 자, 또 함정에 깔렸죠? 네, 아주 사용하기가 좋아요. 네, 벌레원 철사 또 깔아주고 머리를 집중적으로 노려줍니다. 데미지가 꽤 잘 나옵니다. 200 이상씩 빡빡 나오고, 네, 그리고 벌써 부위 파괴가 됐네요. 이제 혈기각성을 통해서 피를 뺄 수 있습니다. 네, 몬스터가 지금 데미지가 많이 들어가니까 경직 계속 걸려가지고서 정신을 지금 하나도 못 차리고 있어요. 제 바로 앞에 있었는데 뒤로 밀렸죠? 자, 돌진하는 거 이거 한 대 맞으면 원래 가죠? 네, 뭐 문제가 없습니다. 막아버리면 되니까요. 자, 이렇게 오는 거 막고, 네, 그리고 아래쪽에서 쭉 한번 때려줍시다. 이렇게 철상고 하는 거 또 막고, 돌려오는 거 막고, 네. 아, 뭐 게임이 이제 날먹이에요, 날먹. 뭐 할 게 없어. 그냥 맞고 때리면 돼요. 원래 이 산탄으로 맞고 때리면은 되게 재미없잖아요. 데미지가 안 나가지고서. 이건 딜도 잘 나가지고서 굉장히 흥미진진하고 재미있습니다. 자, 탄이 꽤 많이 남았죠? 아직 관통탄도 있고 수냉탄도 꽤 있고, 네, 아낌없이 써줍시다. 네. 자, 다리를 한번 수냉탄으로 쭉 한번 노려봐 줍시다. 때리시다 보면은 또 경직에 쉽게 걸립니다. 가까이 왔을 때는 막아주시면 되고요. 요 공격 타이밍을 좀 알아야 돼요. 모션을 취할 때 미리 이제 그 막는 모션도 제가 또 취해줘야 되기 때문에 약간 리듬 게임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살짝 깨물었는데 뭐 의미 없죠? 네, 뭐 이렇게 포효 지르는 것도 막으면 됩니다. 탄 바꿔가지고서 관통 수냉탄으로 이제 게임을 마무리 한번 쳐봅시다. 네, 3분이면은 뭐 바로 처리할 수 있으니까요. 지금 넘어졌죠? 이 데미지가 많이 나오니까 몬스터가 경직이 끝도 없이 걸리고 있습니다. 네, 이제 210, 200 정도 데미지가 들어가고 블루스컬이 떴네요. 네, 게임은 이제 거의 다 끝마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도 이 세팅 해보시면은, 아, 내가 상대하던 몬스터들이 이렇게 쉬운 거였구나, 최고의 방법은 역시 맞고 때리는 거였구나 하는 거를 알게 되실 겁니다. 자, 총 걸린 시간은 3분 39초로 아주 쉽고 편하고 그리고 빠르게 잡았습니다. 자, 다음번 세팅에는 한번 이제 전격탄 세팅을 해가지고서 전격탄 몬스터들을 잡는 것들을 한번 쭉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에 또 봐요. 안녕히 계세요.
達成だ。また腕を上げたね。